오늘은 롤토체스를 했다. 이번 주도 굉장히 흥분하지 않을 수 없는 한 주가 되길 바랐다. 처음부터 자이라가 나왔다. 지팡이를 선택하니 그라가스 우디르 이성을 만들었다. 초반이 꽤 나쁘지 않았다. 구인수를 만들었다. 그럼에도 이기지 못했지만 페페 승으로 초밥에 들어갔다. 조끼를 먹었다. 그러자 애쉬가 나와 바로 용족을 맞췄다. 아주 빨리는 아니지만 꽤 빨리 나왔다. 태블망을 만들었다. 세트와 바루스가 나왔다. 싸움꾼과 정찰대를 맞췄다. 아직은 일성인 브랜드를 이기니 장갑이 나왔다. 그렇게 일 등을 만났지만 운 좋게 상대 연승을 끊을 수 있어 아주 좋았다. 세트 이성을 만들었다. 그렇게 불타고 있던 나는 이제 계속해서 연승을 바랐지만 루시안이 있는 감시자를 이길 순 없었다. 망토를 먹었다. 피바라기를 만들었다. 찬란한 주검 무대 둘 다 나오면 주검을 고르지었다. 일단 애쉬에게 줬다. 저거 나도 하려고 했는데였다. 뭐든지 묶어버리는 녀석이기 때문에 우리 딜러들이 모두 죽었다. 자이라 키우기 다음에 해야지였다. 지팡이가 나오고 노란색을 기대했지만 뒤집개가 나왔다. 차라리 돈이었으면 이었다. 자이라 이성을 만들었다. 애쉬가 끌렸다. 안 그래도 애쉬만 이성이 안 붙는데 이걸 이길 순 없었다. 바로 니코를 선택하지 않을 수 없었다. 상대 애쉬 이성, 나는 일성, 바로 애쉬 차이가 나지 않을 수 없었다. 조끼를 먹었다. 팔 레벨 찍었다. 아펠과 애쉬가 나오며 아이템을 아펠에게 옮겨줬다. 아펠 이성을 만들었다. 아펠이 굉장히 술술 나왔다. 하지만 그럼에도 저 클레드 녀석은 정말 못 말리지 않을 수 없었다. 딩거가 나왔다. 안 그래도 앞라인이 부실하지만 에라 모르겠다 하며 그냥 오용족을 맞췄다. 역시나 앞라인이 단단하지 못해 또다시 져버리고 말았다. 보상에선 시너지가 나왔다. 용족은 못 참지었다. 마지막에선 연운이 나왔다. 탱템이 나오려나 했지만 나오지 않아 지크를 골랐다. 쓰레쉬 이성을 만들었다. 그리고 렐을 넣었다. 애쉬 이성을 만들었다. 남은 템으로 복원을 만들고 재조합기를 돌렸는데 전투 중이라 안되는구나였다. 갈리오가 나왔다. 리신까지 넣어 어둠의 인도자를 맞췄다. 재조합기에선 또 지크가 나왔다. 이것은 매우 나이스였다. 상대는 팔 렙인데도 아크샨 이성이었다. 나도 구 렙에 가서 아크샨 이성을 노려야 하는데 이미 상대에게 이성이 있으니 잘 나와주지 않을 것이 틀림없어 조금 걱정되지 않을 수 없었다. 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겨서 조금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다. 나도 아크샨이 하나 나오고 덤불조끼를 먹었다. 구 렙을 찍었다.
가렌을 넣고 비에고까지 넣었다. 하지만 아쉽게도 오코 이성은 나와주지 않았다. 삼성작이 조금은 된 녀석이었지만 무난하게 뚫어버렸다. 도장이 나왔다. 렐 이성을 만들었다. 아펠을 팔고 그웬에 아크샨을 넣었다. 악동까지 이길 수 있을까였지만 괜히 이성 아펠을 팔았나 했다. 그러자 바로 아크샨 이성을 만들었다. 유령용에선 서풍이 나왔다. 장갑이 나와 뒤집개로 암살자를 만들었다. 니코가 또 여기서 나와주네였다. 그 다음 서풍 저격에 성공했다. 나와 같이 용족의 오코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 삼성을 만들려면 꼭 죽여야 했던 녀석이었다. 이번 턴에 보내야겠다는 계획에 들어맞았다. 거기다 악동까지 가까스로 이겼다. 비에고 이성을 만들었다. 리로를 계속해서 돌렸다. 비에고 아니면 아크샨으로 일단 한 턴만 지기로 했다. 설마 죽진 않겠지였다. 다행이었다. 아크샨이 나와주지 않아 아쉬웠다. 아크샨 이성을 하나 더 만들었다. 하나만 더 찾기로 했다. 상대에게 아크샨이 없는데 이 정도면 잘 안 나오는 정도임에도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마지막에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아크샨이었다. 상대가 악동이기 때문에 아크샨이 한 바퀴 돌아도 또 한 바퀴 더 돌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지 않을 수 없었다. 그렇게 끝나는 줄 알았으나 상대는 피 일이 남았다. 바루스에다가 아펠까지 넣었다. 사정찰대만 출격하기로 했다. 사정찰대 대 팔악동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사정찰대로만 이기는 기염을 토하지 않을 수 없었다. 죽으면서까지도 따봉을 날려주는 상대 감사함을 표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렇게 다음은 니코는 못 참지였다. 칠 렙에 가렌의 아펠이 나왔다. 이건 못 참지였다. 알을 먹었더니 자이라 이성에 갈리오가 나왔다. 바로 오용족을 맞췄다. 그렇게 꽤 큰 황금알이 나왔다. 니코가 또 나왔다. 크립에서도 니코가 또 나왔다. 니코가 이렇게 잘 나올 때면 이게 꿈인가 현실인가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생각을 하게 된다. 큰 황금알이 깨질 차례였다. 웅장한 보상까지 받으니 아주 든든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렇게 가렌 이성을 두 개 만들었다. 삼성 여러 개를 볼지 아니면 한 턴이라도 삼성을 더 많이 볼지 고민이었다. 상대의 체력도 많이 없으니 가렌 삼성을 한 턴이라도 더 많이 보기로 했다. 어차피 주간 흥분엔 오코 삼성이 많이 들어가니까였다. 상대는 꽤 당황스러워할 것 같았다.
꽤 단단해 보이는 상대도 사르르 녹아버렸다. 살벌하지 않을 수 없었다. 침장에 맞아 스킬을 늦게 쓰지만 큰 걱정이 되진 않았다. 그런데 일성 가렌의 반란이었다. 역시 찬란한 아이템이 두 개나 들어가서였을까? 이겨준다면 한 번 더 볼 수 있어 더욱 좋았다. 하지만 일성의 한계는 여실히 드러나지 않을 수 없었다. 다음은 니코는 또 못 참지였다. 하지만 이번 판엔 오코들이 술술 나와주지 않아 갈리오라도 삼성을 만들었다. 이 가고일의 빛의 인도자 갈리오였다. 삼성이라 그래도 밥값은 해줄 거라 믿었다. 하지만 역시 삼성 갈리오는 상당히 실망이었다. 그래도 일 경기 일 파닥파닥이 가장 인상적이었다. 갈리오 삼성은 그래도 좀 버프가 돼야 하지 않을까 하며 다음은 니코는 못 참지였다. 거긴 들어가면 안 되는 데였다. 보상에서도 니코가 나왔다. 이번 주 니코가 왜 이리 잘 나오는지 운이 너무 좋았다. 좀 조심해야 할 것 같았다. 하지만 인생은 그리 쉽지 않았다. 계속해서 패배였다. 비에고 이성을 만들었다. 볼베 아니면 비에고가 유력했다. 아무래도 비에고가 더 끌리지 않을 수 없었다. 초밥에서 비에고가 나와주진 않았다. 비에고 이성을 하나 더 만들었다. 마지막 턴이기 때문에 하나만 더 나와주길 바랐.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비에고 삼성은 진짜 못 참지였다. 정손 두 개를 주고 찬란한 워모그 하나 줬다. 상대는 갈리오 삼성이었다. 삼성 비에고는 주변 모두를 자기 편으로 만드니까 모두 팔아서 상대들이 비에고 주변으로 모이도록 했다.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삼성 갈리오를 만든 상대는 굉장히 시무룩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역시 오늘도 느낀 점, 갈리오 삼성은 굉장히 쓰레기였다. 배가 출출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